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들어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은 수없이 들었죠, 그죠? 근데 이 말씀이 나에게 복음으로 다가오고 또, 아, 이 말씀대로 이제 내 삶이 살아가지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 체감하시는 분들 어, 얼마만큼 되는지. 자신을 버리라고 하는 말이 왠지 모르게 어, 선뜻 받아들이기에 쉬운 말씀은 아니죠. 자신을 버리라고 하는. 예. 근데 우리가 이 요, 마태오복음 이 십육 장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십육 장 이십사 절 그 전의 상황. 여러분들 어, 바로 어제 우리가 마태오복음의 그 말씀, 복음 말씀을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어, 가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사람의 아들을 어, 누구라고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묻죠, 그죠? 그래서 어, 어떤 이들은 엘리야, 예레미야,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자 베드로가 나서서 뭐예요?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신앙 고백이죠. 그죠? 그러나 이 신앙 고백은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뭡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하고 내 자의적으로 하는 것이 신앙, 신앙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순한 예고를 하시죠. 그래서 베드로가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행복하다라고 베드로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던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그래서 이 말씀도 직역하면은 그러면 베드로가 사탄이, 사탄에 덜 씌워졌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직역하면은 베드로야, 왜 내 앞에 있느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가는 길에 자기가 앞에 끼어든다는 것이죠. 이, 이 말씀을 가지고도 여러 어떤 강의나 강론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 문맥상에 이 흐름 안에서 자신을 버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알아들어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이 문장만 가지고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면 왠지 모르게 복음으로 와닿기보다는 자기를 버린다는 의미들 또 제대로 내가 음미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자신을 버린다라고 하는 이 그리스 원문을 보면은 아파르나이스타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 단어의 원래의 의미는 아니요 라는 뜻이에요. 거절의 의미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냥 자신을 버린다고 그러니까 뭐 자기를 비하하고 자기를 포기하고, 어, 자신의 어떤 자존감을 완전히 팽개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것은 바로 조금 전에 신앙 고백을 했던 그 베드로가 바로 하나님의 일이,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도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이 의미는 그냥 자신을 그냥 낮추고 자신을 포기하고 이런 그냥 막무가내의 그런 어떤 자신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신앙의 선물을 받고 축복 아래서 빛 아래서 거닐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미 뭡니까? 원죄의 흔적이 남아있죠. 그래서 내가 원치 않더라도 내 안에서 끊임없이 악으로 기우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하나님 뜻을 추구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나도 있지만 또 반면에 뭡니까? 하나님의 일보다는 자신의 에고의 중심적인 삶으로 자기 집착에 빠져서 자기 패턴의 삶에 그냥 고정되어서 사람의 일에 치우치려고 할 때 그때 뭡니까? 아니다 라고 거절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이 의미는 결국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의 길로 이 신앙의 선물을 주시고 이끄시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사탄 이전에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어떤 때는 뭐 조금만 하면 아, 마귀가 나를 보면은 뭐 유혹했다, 뭐 마귀는 왜 나를 어 자꾸 보면은 못 살게 구느냐. 근데 그 사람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매일 자요. 그리고 강론 들을 때도 딴 생각을. 근데 평상시에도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뜻대로 사는데 마귀도 분한 것이죠. 왜? 자기가 어? 유혹도 안 했는데 자기한테 탓을 돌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 신앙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그 예화를 본 적이 있는데, 우리가 어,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그 부모를 통해서 우리의 생명의 씨를 뿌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에 이미 당신의 자녀로 살아갈 그 복을 이미 예비하시고 어, 복 창고가 있대요. 어? 그래서 그 복 창고에는 각 사람의 이름이 다 적혀 있어서 하나님은 그 생명의 씨를 뿌렸을 때 그 생명이 하나님 축복 아래, 하나님 빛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이미 예비된 은총을, 그 복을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뭡니까? 어떤 이가 하늘나라에 가서 보니까 그 복창고에 가서 보니까 그 복창고에 있는 복 항아리에 복들이 그대로 그냥 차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 예비된 이 복이 이렇게 다 있는데 왜 이게 그대로 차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지상에서 이들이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나에게 구해야 될 복은 구하지 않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 자기 위주의 자기에게 덕이 되는 복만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것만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너가 천상에 이 복을 다 예비해 놨는데도 그걸 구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마태복음과 루카복음에서도 구하여라, 청하여라, 두드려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열릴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이 악하면서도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부모가 어디 있느냐? 그러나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너희들이 청하면은 더 좋은 것을 더 잘 주시지 않겠느냐? 더 좋은 것을 더 잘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마태복음에 그래 나와 있는 것을 루카복음에는 어떻게 더 좋은 것을 성령을 더 잘 주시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신을 버린다는 이 의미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어떤 사람들이 열심히 성당 문 밖이 닳도록 열심히 다녀요. 그리고 이 사람 성체조배도 열심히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구하는 것은 이 지상의 복을 구한다. 천상의 복. 구원에 합당한 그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기보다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자기 위주의 그 복에 매달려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화답송 신명기 그 삼십이 장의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뭐예요? 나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나는 치기도 하고 고치기도 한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뭐예요? 하나님이 사랑의 매를 드시고 단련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죽음을 체험케 하시는 영혼들이 있어요. 그 과정을 겪고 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그를 또 살리셔요. 우리가 어떤 때는 그래요. 어떤 사람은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믿지 않는데도 복 많이 받고 세상적으로도 어, 높은 지위에 있고 돈도 잘 벌고 그런데 우리 집은 왜 이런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축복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내가 신앙의 선물을 받고 내가 세상적인 이때까지 내가 살아온 옛 인간으로의 삶을 계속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나를 구원에 합당한 자로 변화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신다. 근데 이 죽이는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뭡니까? 끝까지 저항하고 거부하다가 결국 뭡니까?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아를 내려놨죠. 그리고 그때부터는 뭡니까? 신앙의 선물의 본질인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먼저 구하게 내 영혼을 이끌어 가셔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돼요. 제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 많은 이들이 또 뭐 이렇게 면담이나 고해성사할 때 그래요. 아, 신부님, 저는 왜 하느님께서 저에게 왜 이런 십자가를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분명히 베드로에게 뭐라 했습니까? 나는 예루살렘에 가서 배척을 받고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것이 뭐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이죠. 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내가 지금 현세적인 그 고통, 멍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쩌면 내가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신앙의 선물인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수행케 힘과 용기를 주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그 열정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도 그냥 받아들이고 그것을 짊어지고 가도록 하는 것이 신앙의 선물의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이 의미를 여러분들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오늘 또 내가 자신을 버린다라는 것은 뭡니까? 오늘 아침에도 요즘 뭐 밤에 보면은 음, 폭염이다 해가지고 어, 힘들게 일을 아침에 알람 시계 맞춰놓고 기도를 해라고 일어나는데 뭡니까? 하, 오늘은 그냥 음, 몸도 피곤한데 그냥 쉬어야지. 그때 뭡니까? 아니다 하고 거절하고 자신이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자신을 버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어, 어디 다른 어, 약속이 있는데 오늘 팔로티에 내신 미사가 있다. 하, 뭘 할까 뭘 할까 이쪽으로 올 때도 뭐예요? 아니다 하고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게 다 뭡니까? 하나 작은 것 하나하나에 자신을 버린다라는 것은 자기 뜻이 선호하고 자기 어떤 본능이 우선되는 것을 그 순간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다 라고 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신을 버리고 또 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일이라면 마땅히 내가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선물로 이미 주어진 그 복의 힘에 의해서 그것을 피아짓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제가 오전 중에 가서 그 뼈가 앙상하게 이제 진짜 숨을 몰아쉬면서 그 사제 앞에서 마지막 그 고해성사를 하고 그리고 축복을 하고 병자성사를 청하고, 제가 또 오후에 미사가 있어서 왔는데 오후 세 시에 또 숨을 거뒀다는 제가 그 소식을 들으면서 아, 그 자매도 참 복된 삶을 살았구나. 여러분들 그래요.
이 생을 살면서 바쁘게 뭘 모으고 또 쌓고 하는 그 삶을 아무리 살더라도 어떤 하느님 앞에 갈 때 하나님의 선종의 은총이 얼마나 소중한 은총인지. 여러분들 그래요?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누리고 있는 거, 그게 영원히 가지고 누리는 게 아니에요. 한순간에 연기고 물거품일 뿐입니다. 내가 쟁취해야 될 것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그 보상을 받는 것. 그것에 내가 얼마만큼 주의를 기울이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을 버리는 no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단호한 신앙의 결단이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피아세 성모님께 전구를 청하도록 합시다.